오늘의 정말 이 시즌 추적추적 내리는 비와 함께 또 어울리고, 그리고 또 오늘의 주제였던 휴가 바캉스와 어울리는 오늘의 신상 라인업 알로앤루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자, 진짜 휘뚜루 마뚜루 너무너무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샤이니 타올 가운이 되겠습니다. 목 사이즈도 요렇게 짠 하고 덮어가지고 애기들 머리 바로 축축축 말릴 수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 판초 형태로 되어 있고요. 컬러는 저희가 쨍한 옐로우 컬러 그리고 연핑크의 핑크 컬러 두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알로앤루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키즈 라인 알퐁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로하. 진짜 귀여운 하와이안 원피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찰랑찰랑찰랑찰랑 요게요, 소재가 이렇게 만졌을 때도 굉장히 시원한 삭삭삭 이런 시원한 레이온 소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게 디자인 자체가 되게 귀여운 트로피칼, 그냥 딱 보기만 해도 되게 여름여름한 느낌의 어떤 그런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깨 끈 조절 당연히 가능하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셔링 느낌으로 한 번 더 여성스럽게 라인 잡은 아주 아주 예쁜 저희 또 키즈 원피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즈 남아 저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오늘의 정말 찐 대박이죠. 남아 JEG 상하복입니다. 어? 상하복이에요? 근데 왜 위에 것만 있어요? 뒤에 있어요. 아래 거는 뒤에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원사 자체가 굉장히 시원한 원사, 그리고 스트라이프다 보니까 아무래도 확실히 여름에 청량감 있게 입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보시면은요, 아래쪽에 바지 소재도 너무 좋은 게 이게 진짜 쿨링감 있는 요루지 소재라고 해서요, 한여름에 진짜 땀 많이 나는 우리 아이들 입기 너무너무 편한, 그리고 당연히 바지는 고무줄로 아주 아주 편하게 그냥 집에서 입혀도 되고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갈 때 입혀도 되고요. 이 부분은 목 부분이 또 고무줄 밴딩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입고 편하기도 아주 좋게 요렇게 되어 있는 저희 상하복 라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